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가성비 시스템 한 대를 준비를 했어요. 가격은 80만원 초반대, 81, 2만원대 가격대에 형성된 gaming 시스템인데요. 자, 일단 CPU를 메인보드에 꽂아 줄 건데요. CPU는 AMD 라이젠 3500X 프로세서가 적용이 됩니다. CPU를 메인보드에 고정을 했으면 이렇게 쿨러를 장착을 해줍니다. 오늘은 가성비 시스템이기 때문에 쿨러를, 순정 쿨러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PU 팬 부분에 이렇게 4핀 팬 전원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램을 8기가 2개, 삼성전자 DDR4 8기가 2개 dual 채널로 장착을 해줍니다. SSD는 Western Digital사의 WD Blue SN500 250GB의 NVMe SSD, NVMe SSD 중에서는 가성비 굉장히 괜찮은 SSD로 장착을 해줍니다. 가성비 시스템이기 때문에 파워 역시도 가성비 좋은 맥스엘리트사의 600W 80 플러스 스탠다드 플랫 타입의 케이블을 적용하고 있는 보급형 power supply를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앞서 준비해둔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장착을 하는데요. CPU 보조전원 4핀을 먼저 메인보드에 연결을 해주고 이렇게 메인보드를 고정을 하면 더욱 깔끔한 선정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홀을 맞춰주고, 가성비 시스템 세팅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픽카드도 조텍사의 GTX 1660 TWIN 모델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AS 깔끔하고 성능도 타사랑 비교했을 때 별 차이 없는 1660 그래픽카드 보급형 라인업 중에 괜찮은 모델인 ZOTAC GTX 1660 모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 조립이 다 끝이 났고요. 배틀그라운드와 오버워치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면서 성능이 어떤지 보시고 마지막 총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가격대이기도 하고 쾌적한 게이밍이 가능한 가격대인 사양이기도 합니다. 제가 기존의 3500X와 3600 모델 비교해서 게임을 테스트하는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어요. 굉장히 비슷한 성능을 나타내고 있죠. 근데 가격 차이가 좀 몇만원 정도 납니다. 이 정도의 가격대 차이라면 게이밍 유저분들이라면 3500X 모델이 더욱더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게임만 하시는 분들이라면 3500X를 선택하시면 좋고요. 게임과 더불어서 영상 편집이라던가 다른 작업 환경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6코어의 12thread 모델인 3600 모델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환경에 맞춰서 CPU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1660 슈퍼 모델 같은 경우는 1660 Ti랑 거의 비등한 성능을 내고 있죠. 그래서 가성비 시스템으로 세팅하기에 1660 슈퍼만한 그래픽카드가 또 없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국민 옵션으로 충분하게 쾌적한 게이밍이 가능하고요. 오버워치 역시 가능하고 리그 오브 레전드 역시 렉 없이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ZOTAC GTX 1660 super Twin이라는 그래픽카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케이스 역시도 보급형 케이스인 마이크로닉스사의 L3라는 케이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케이스의 후면부 RGB 팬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면에 RGB 라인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라서 보급형 케이스이지만 웬만한 디자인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적용이 되어서 총 가격대 같은 경우는 80만원 초반, 81, 2만원 사이로 구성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상 안 되는 게임 없이 쾌적하게 거의 대부분 게임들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보급형 게이밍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성비 시스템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 시스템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컴퓨터 문의 및 구매 같은 경우는 양컴 홈페이지, 양컴 카카오톡, 매장 방문, 유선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부담없이 문의 및 구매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